혹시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오멘 16 2023 모델은 16.1인치의 넓은 화면과 함께 뛰어난 그래픽 성능을 자랑하는 지포스 RTX 4060 그래픽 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게이밍은 물론 영상 편집, 3D 작업까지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io.
인텔 13세대 코어 i5 프로세서의 강력한 처리 속도와 빠른 반응 속도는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슬림하면서도 견고한 디자인과 뛰어난 발열 관리 시스템으로 오랜 시간 동안 쾌적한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포트와 편리한 키보드 설계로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오멘 노트북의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외관이 어우러져 어떤 환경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